나이스. 버텨, 버텨. 나이스. 나이스. 쭉 나이스.
오.
오른손부터 오른손. 나이스.
그렇죠. 그렇죠. 오!
오, 나이스.
됐다.
오른손.
이제 오른손 한 번 더 가자.
나이스.
오! 됐다. 자, 이제 몸 비틀고.
왼쪽.
아, 좋아요. 잘하신다. 오! 오, 됐다, 됐다.
오, 나이스.
어, 어.
오, 조심, 조심.
집, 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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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 끝까지 집중.
나이스.
나이스.
그리고 삼 층 갈색?
어, 삼 층 갈색 가야지. 오. 오.
몇 시에 갈 건데?
거침 없으시고.
마감시장 여기 마감 여기 열 시 아니야? 열 시 아니야?
열 시야?
오, 바로. 나이스.
나이스.
어, 먼저 합동 이렇게 하고 왼손하고 어, 이렇게 하고
이걸 어떻게
나이스.
이렇게 하고 오른손을 위에 잡았잖아요.
나이스.
잡고 그다음 오른발 이렇게 스텝 밟고 위에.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손 뻗으면 잡고.
바로 왼손.
어,
주저앉으면서.
나이스.
아니 아니 왼손 한 번 더.
나이스.
어.
아니, 위를 잡아.
나이스. 야. 거침이.
왼손 잡고 오른손 뻗어서 잡아요.
오, 나이스!
나이스. 그렇지.
아.
왼발 오른발 멀리.
그 스티커 밟으면 안 돼, 미끄러워.
스티커 옆에다가 발 뻗어요. 오른발 뻗어. 아, 찍어놔 아무데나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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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콩콩콩콩 올라가죠. 올라가죠. 매달렸다가 매달렸던 힘 접으면서 오, 오른손 아래 거 잡아요. 그리고 새총 쏘듯이 빠졌다가 평. 그렇지. 콩콩콩콩 다시 똑같이 쭉 당겼다가 새총처럼 슉. 다시 또 오른발 제대로 왼쪽으로 좀 넘어가 볼까요?
이게 이게 안 이건 잡히는데
왼쪽으로 더 더 더 더. 그럼 오른발 하나 더 올려요. 거기 더 더 아니 제대로 밟아야지. 오른발 보고 올려요. 거기. 그럼 일어나요.
나이스.
총총총총 매달려서 나이스.
나이스. 우와.
잘하잖아.
노란색 잡고 내려요, 노란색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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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나이스! 됐다. 보자고. 오, 됐다. 나이스! 발, 발, 아, 오!